산을 오르고 나면 배낭 속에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이다. 등짐. 짐이 있어 중심을 잡고 짐이 있어 바로 설 수 있었네. 짐이 있어 똑바로 걷고 짐이 있어 흔들리지 않았네. 사람 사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짐이 있고 무수히 많은 책임이 있지만 마음먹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기쁨이요 생각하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선물이라네. 그대 지금 등짐이 무거운가? 목적지에 도착하면 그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인 것을. 등짐. 사람에게는 많은 짐이 있다. 물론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좋은 먹거리를 구하는 것부터 좋은 옷을 구하는 것, 좋은 집을 구하는 것, 그 모든 것을 위해 돈을 버는 것 모두가 어찌 보면 짐이다. 또한 그 과정에서 공부를 하는 것과 직장 생활을 하는 것, 결혼을 하는 것과 자식을 키우는 것, 부모를 봉양하는 것도 하나의 짐이며 올바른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한 우리의 도덕심이나 정의감, 공동체의식 등 이런 모든 것이 하나의 짐이다. 그런데 그 짐이라는 것이 참으로 오묘하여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적당한 무게의 배낭은 사람의 허리를 숙이게 하여 중심도 잡아주고 허전한 등을 채워주기도 하는 것처럼 반드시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만은 아니다. 내 인생을 돌아보면 나는 공부란 등짐을 통해 나를 통제하고 인내하는 법을 배웠고 결혼과 자식이란 등짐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위대함을 알았고 그 외 다른 다양한 짐들로 인해 가벼이 날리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걸어올 수 있었다. 그러고 보면 저러한 짐들이야말로 우리 인간을 더욱 인간답게 성장시켜주는 것인지도. 저런 다양한 짐들을 짊어진 무게로 인해 나는 함부로 궤도를 벗어나지 않았고 저 다양한 짐들의 고통으로 인해 타인을 사랑하며 함께 살아올 수 있었고 저 다양한 짐들의 눌림으로써 성실과 겸손을 실천하며 인간답게 살 수 있었으니 배낭을 메고 산을 오르고 나면 배낭 속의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이다.